자, 나는 의총장 가겠습니다. 이제 의총장에 3시 반에 가고 4시에 본회의가 될 텐데 우리 대한민국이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번 탄핵을 시켜서 직무정지를 시키고 그리고 체포와 구속을 통해서 법적 책임을 확실히 물어야 나라의 기강이 잡히고 민주주의 토대 위에서 경제가 발전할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반드시 탄핵안을 가결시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의 승리입니다. 전라북도 도민 여러분, 또 김제, 부안, 군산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